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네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이 절. 이제 솔로몬은 우리들에게 지혜를 얻은 사람이 누리는 축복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한다. 그는 우리들에게 내 법을 잊지 말고 네 마음으로 그것을 지키라 라고 권고하고 있다. 여기서 법은 일반적인 도덕적, 종교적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말한다. 또한 마음은 인간의 감정과 생각의 근원이 되는 곳을 말하며 지키라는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인격적으로 지키는 것을 말한다. 이 말은 소극적인 실천, 잊지 않는 것과 적극적인 실천, 지키라를 필요로 한다. 다시 말하면 그냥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듣고 쓰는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마음에 기억하고 전심으로 지키려고 애쓰는 것을 말한다. 이 말은 그것을 마음의 중심에 새기고 적극적으로 지킬 때 유익을 가져다 준다는 말이다. 이러한 사람에게는 장수와 평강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 여기서 장수는 경건한 사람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말하며 많은 해를 누리는 것은 질적으로 풍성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을 지키는 사람은 장수의 축복을 누린다. 질적으로 평강, 즉 외적으로 적의 위협을 받지 않는 평화로운 상태뿐만 아니라 내적으로 자유롭게 안정되게 살아감을 의미한다. 이것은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맺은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이다. 이러한 사람은 이웃과 자연과도 조화를 잘 이루며 살아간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읽고 쓰고 하는 일을 게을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적극적으로 실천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세요. 그리하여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시고자 하는 축복을 마음껏 누리며 기쁘고 즐겁게 살아감으로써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